예? 지금 막 그런데 지금 마스크 말고는 뭐 쌀이며 휴지며 뭐 사재기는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뭐 말도 안 되게 뭐 미국은 무슨 뭐 아니 똥 휴지는 왜 그렇게 사들이는 거예요 도대체. 마스크나 써 이 사람들아. 야, 이 미국 사람들아. 아니 미국 사람들은 희한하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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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예, 일요일도 김밥집 미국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김밥집, 예, 운영하고 있는, 예, 꿀리불리는 오늘도 어김없이, 예, 김밥집, 예, 영업하려고 오늘도 가게에 출근했습니다. 예, 오늘 출근하면서 뉴스라든지 신문이라든지 이런 것들 오늘 또 무슨 일이 있나 하고 이제 슬슬 이제 봤는데, 결국에는 샌프란시스코, 한국이 됐던 미국이 됐던 지금 전 세계가, 예, 코로나 바이러스 19, 예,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뭐 전 세계가 지금 뭐 시끌벅적하잖아요. 예, 시끌벅적합니다. 그래서 지금 특히 제가 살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근교, 제가 뭐 샌프란시스코 근교 실리콘밸리 쪽에 살고 있는데요. 예, 샌프란시스코 쪽에는 지금 뭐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지금 뭐냐면은 샌프란시스코 지금 크루즈가 지금 신종 코로나에 감염된 이제 크루즈 그 승객이, 예, 지금 이제 스물 몇 명이 지금 21명입니까? 예, 21명이 지금 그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 일본도 그 크루즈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신천지 교회 때문에, 예, 마탱이가 갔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크루즈 때문에 마탱이가 갔고, 그리고 지금 이 미국도 지금, 예, 크루즈 같은 그 그랜드 프린세스라는 이 같은 그 회사의 그 크루즈 배입니다. 일본하고. 예, 그런데 지금 그 거기에서 지금 사망자가 또 나오고, 예, 21명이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현재 이 배에는 54개국 국적 승객이 2,422명과 승무원 1,111명 등 총 3,533명이 탑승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21명, 승객이 2명, 승무원이 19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라고 하네요. 예, 대체적으로 지금 승무원들이 전부 그 확진을 받았네요. 예, 승객은 2명, 예, 승무원이 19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한국 외교부에 따르면 한국인 4명이, 승객 4명이 탑승해 있지만 이들의 건강은 양호한 상태다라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아, 이거 참, 이거 지금 뭐, 예, 지금 뭐, 지금 이게, 지금 여기에 이제 신문에, 지금 인터넷 신문에 지금 이게 난 거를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가짜 뉴스가 아니라 그냥 진짜 신문에 난 건데, 지금 거기에서 이제 그 70 몇 살 노인이 지금 한 분이 우한폐렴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사망자가 나왔어요. 그 크루즈에서. 그래서 그 문제는 사망한 남성과 함께 멕시코를 다녀온 승객 2,500여 명이 이미 샌프란시스코에서 내려서 전국 각지로 흩어졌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 어떻게 2차 감염자가 발생할지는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예. 아, 로스앤젤레스 LA 타임즈에 따르면 하선한 사람 가운데 사망자 외에 적어도 7명 이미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들이 이미 각자의 집으로 뿔뿔이 흩어진 뒤여서 검사 진행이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이미 그 확진 받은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집으로 가겠죠? 집 가족들 일단은 2차 감염이 됐겠죠? 아들내미는 학교를 갈 것이며, 엄마는 장보러 갈 것이며, 아빠는 회사를 갈 것이며, 그러면 이제 쭉쭉쭉쭉 다 뻗어나간단 말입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마스크를 안 써요. 언제까지 이 미국은 이 정부에서는 마스크는 안 써도 된다, 쓰지 마라, 어? 분위기만 조성한다라고 미국은 언제까지 마스크를 쓰지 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미국은 아직도 마스크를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건 정말 이거 지금, 네, 이거 뭐 내가 봤을 때는 미국이 이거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이 그 문제예요. 한국은 그래도 예, 빠른 그 대처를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마스크도 쓰고 다니고, 예, 지금 막 그런데 지금 마스크 말고는 뭐 쌀이며 휴지며 뭐 사재기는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뭐 말도 안 되게 뭐 미국은 무슨 뭐, 아니 똥 휴지는 왜 그렇게 사들이는 거예요 도대체. 마스크나 써 이 사람들아. 야, 이 미국 사람들아. 아니 미국 사람들은 희한하지 않아요? 마스크를 사서 써야 되는데, 아, 뭔 똥 휴지는 그렇게 사들여. 코스코 가보세요. 코스코 가면은요, 똥 휴지, 예? 이거 휴지를 그렇게 사, 사람들이. 아니, 왜? 왜 사는 거야, 도대체? 나는 그 이해가 안 되대. 예? 그리고 또, 동양인들은, 특히 뭐 내가 뭐라고 하기는 그런데, 예? 내가 봤을 때 일본 사람, 우리나라 사람, 중국 사람, 딱 요 세 국가에서만 먹는 그 우리가 먹는 쌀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먹는 거예요. 끈적끈적한 쌀. 후 부르는 쌀은, 예? 코스트코 가면 남아 돌아요. 그 양반들은 사재기 안 한다는 소리야. 끈적끈적한 쌀만, 지금, 파동이 났어요, 지금. 쌀, 막 다 어디 가도 없어, 지금. 아니, 그러니까 특히 뭐, 코스코에 많은데, 코스코를 얘기합니다. 코스코가 없어요. 그럼 뭐예요? 전부 다 그 우리나라 사람 아니면 중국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내가 한국 마켓 갔더니, 한국 마켓은 쌀이 남아 돌아요. 예? 근데 중국 마켓 갔더니 쌀이 없어. 그러면은 중국 사람들이, 예, 잠깐만요. 아이씨. 싼 쌀을 사려고, 예? 싼 쌀을 사려고 코스코 가가지고 사재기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엔 지금 중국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중국 사람들 때문에 이 사단이 났는데, 예? 이 양반들이 또 사재기 때문에 또 미국에서 또 이 사단을 일으키네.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마스크를 안 사고 똥종이를 그렇게 사 모읍니다. 아니, 뭐 하려고? 똥종이 휴지 가지고 둘둘 미라처럼 막 이렇게 막, 둘둘둘둘 말고 댕기려고 그러는 거야? 미국 사람들아? 내가 얼마 전에 얘기했죠. 마스크를 쓰고 미국 마트에 갔습니다. 아무도, 단 한 명도 마스크를 쓰는 사람이 없길래 그냥 나는 당당하게 마스크를 썼어요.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이걸 사야 되나 저걸 사야 되나 이제 부모님이 이제 비타민 영양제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그걸 좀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카트를 몰고 오다가 내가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다가 다 돌아가는 거야. 예, 아무도 내 근처에 오지를 않는 거예요. 예, 미국 사람들은 그 인식이 마스크를 쓰면, 예, 환자 취급을 합니다. 아픈 사람들이 마스크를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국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이제 이러면 권총 강도라든지 약간 뭐 그런 뭐 그런 인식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희한하게 마스크 쓰는 걸 싫어합니다. 예. 그 의사들이 진짜 그 수술할 때 막 이럴 때 직업적으로 그런 사람들 아닌 이상은 일반인들은 마스크를 거의 안 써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아까 뭐 미국 마켓도 갔다 오고 뭐 그랬는데 마스크 안 씁니다. 마스크 안 써요. 예. 그런데 밖에 보면은 손 세정제가 이렇게 이제 그 물티슈처럼 손 세정제가 있는데 그 직원하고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예, 손 세정제가 손세정제는 없어요. 어디든지 손세정제는 이제 품귀현상, 예, 다 팔리고 없고 휴지도 다 팔리고 없는데 손세정제가 없으니 파는 게 없으니 밖에 그 배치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laughs> 어떤 사람이 그걸 또 훔쳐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nice하고 gentle한 것 같아도 이미 일단은 뭔가가 이제 자기에게 신변에 그 문제가 있거나 위기감이 온다 그러면, 예, 그 nice하던 미국 사람들도 밖에 배치해서 그동안 아무도 훔쳐가지 않던 그 nice하던 gentle한 그 미국인들도, 예, 자기가 이제 위험에 처하면 그거 훔쳐갑니다. 예, 그걸 훔쳐가요. 그거 하나 때문에 이제 싸움 박질 나고 총질 팡팡팡 하게 되고 그건 who know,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조금 불안합니다. 지금 빨리 미국 정부에서도 언제까지, 예, 마스크를 쓰지 마라, 안 써도 된다라고 얘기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정말 미국에 살고 있는 시민으로서는, 예, 조금 불안하고요. 또 제가 또 한 가지 또 한번 알아볼게요. 시간이 좀 괜찮아요? 예, 시간 좀 괜찮습니까? 그리고 또 제가 마스크를 쓰려고요. 예. KN99 마스크가 좋다며. 난 몰라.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 예, 무슨 마스크가, 예, 뭐 바이러스를 통과하고 어떤 거는 뭐 그냥 뭐 나는 그냥 면 마스크 하나 쓰면 되는 줄 알고 면 마스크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뭐 한국에 있는 친구들 부모님들이 마스크를 뭐 이거 또 좋은 거 사야 된대. 이거 뭐 바이러스를 하는 거는 뭐 KN99인가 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구글에다가, 예, 구글에다가 지금 KN99 마스크를 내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KN99 마스크를 내가 지금 한번, 예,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야, 이거 한번 그냥 한번 때려볼게요. 예, 자, 지금, 아니, 근데 우리나라 지금 내가 알기로 마스크 하나에 막 1,000원, 1,500원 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지금 말이죠. 지금 이런 거 그냥 완전히 그냥 이거는 뭡니까? 그냥 medical이잖아요. 그 의사, 그 병원에서 그 간호사들 쓰는 거 이런 거. 싸구려 아닙니까? 싸구려? 10장에 39불 99센트예요. 4만원입니다. 예, 10장에. 그러면은 한 장당 4,000원이라는 소리고, 예? 요런 거 좋네. 요런 거. 예. 요런 거. 요런 거는 막 72시간 나오고 95% 박테리아 하는 거, 요런 거. 예. 요런 거는 이게 N99 마스크구만. 예, 요거 좋네, 요거. 요거는 얼마인가 봤더니만요, 여러분들. 한 장에 야, 이거 뭐야? 여러분들, 예. 야, 이거 한번 봅시다. N99 다섯 개. 예. 이 얼마요? 아니, 마스크 한 장에 19불. 2만 원이에요. 2만 원. 예, 다섯 장에 20만 원인데? 다섯 장에 <laughs> 20만 원인데? 보십시오. 예, N99 다섯 장에 15일 동안 쓸 수 있고, 예, 166불. 예. 166불 우리나라 돈으로 뭐 18,000원, 2만 원 정도 되네요. 예. 야, 비싸네. 아, 18,000원에 20, 18만 원. 18만 원에서 운송비 포함하면 20만 원이에요, 20만 원. 예. 250. 예. 하나 2만 원이야. 마스크 하나에 2만 원이에요, 지금. 야, 이거 뭐, 이렇게 비싼 거예요, 원래 이렇게? 예? 아니, 이거 뭐가 이렇게 비싼 거예요, 이게? 아, 씨, 이거 큰일 났네. 예? 이 장당 이거 뭐, 지금 이 여러분들, 지금 미국에는, 한국은 그래도 마스크가 아예 없나요? 아, 아예 없죠. 그래도 싸잖아요. 이렇게 뭐, 장당 3,000원, 4,000원, 5,000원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지금 미국은 마스크가 몇만 원 합니다, 지금. 예? 마스크 지금 16불. 예. 마스크 16불. 하나에 마스크 16불. 예. 그럼 얼마예요? 18,000원. 그러니까 N95, N95, N95 마스크가, 아이고, 제가 좀 너무 흥분했네요. 예. N95 마스크 한 장에 16불 95센트면 뭐, 이짝저짝 하면 이건 한 2만 원 돈 하는 거예요. 2만 원. 마스크 하나에 2만 원입니다. 이거 뭐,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비싸? 이 전부 다 뭐 중국에서 떼어먹고, 한국에서 떼어먹고, 미국 와가지고 이것도 완전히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아이, 뭐, 보기는 좋게 생겼네. 아, 요런 거 하나 써야 되겠는데. 아, 이거 비싸가지고 이거 우리 미국 거지들은 이거 되겠어요? 예? 아, 이거 큰일 났네. 마스크도 빨리빨리 이제, 미국은 마스크가 지금 쇼핑몰을 이게 인터넷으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비싸서 그렇지. 예. 비싸서 그렇지 주문은 가능해요. 왜? 미국 사람들은 지금 마스크를 안 쓰거든. 근데 이제 미국도 예, 이제 자기 신변에 이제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이제, 나라에서 마스크 쓰세요! 이 지랄 한다고요. 그럼 뭐, 너도 나도 마스크 쓰고, 그러면 뭐, 개똥 피똥 싸고 뭐, 이거 지금 안 그래도 한 장에 2만 원인데, 이 가격 더 오를 거 아니야. 야, 빨리 마스크 사놔야 되겠네. 예, 빨리 마스크 사놔야 되겠어. 예. 아, 비싸든지, 비싸다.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하소연 하려고 내가 지금 방송을 켰는데, 예, 한 달에 2만 원이 됐든 3만 원이 됐든 사놔야 되겠네. 예, 여러분들. 예, 아무튼 지금 미국 상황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미국에 마스크 안 쓰는 것도 지금 막 불만인데 마스크 사려고 봤더니 너무 비싸도 너무 비싸요. 예. 우리나라에서 3,000원, 4,000원인데 왜 미국은 마스크가 2만 원인가요? 아, 정말 씨, 뭐가 문제지? 예, 제가 좀 더 알아봐야 되네요. 제가 바보 모르는 건가요? 자, 혹시라도 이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예, 미국에 계신 분들, 예, 뭐 마스크 뭐 좀 싸게 좀 구매 좀 좋은 것들, 뭐 K 뭐 9 뭐 99인가 뭐 그런 거 좀 개안한 거, 예, 좀 바이러스 걸러낼 수 있는 거 그런 거, 예, 좀 싸고 좀 좋은 사이트 있으면 좀 링크 좀 걸어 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올리불리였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은 뭐 그냥 예, 마스크 때문에 마스크 입으면서 또 신문 읽어주는 남자, 예, 샌프란에서 신문 읽어주는 남자 올리불리였습니다. 자, 그럼 내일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봐요. 자, 우리 여러분들, 예, 오늘도 마스크 손 씻고, 예, 힘내시고요. 이 또한 지나가리, 예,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진정한, 예, 진정한 건강한 사람이다. Understand? Understand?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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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알아듣네, 또. 어이, 환장하네, 충동. 바이바이. 수고수도 가요. 바이바이.